아니, 엄청 유리한데 이거를, 아유, 진짜 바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상대도 날아서 약간 지지를 안 쳤어. 아, 아까 그 땅굴에 일꾼 다 죽었을 때 지지 쳤어야 되는데. 아, 하여튼 여러모로 되게 아쉬움이 많이 남는 판이 되지 않나, 이런 판 지면. 그러니까 약간 내 스스로 내가 말려서 지는? 약간 그런 그림? 이게 상대 너무 의식해도 안 돼. 아, 편안한 마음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씨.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아! 상대 빠른 못인데? 아, 씨. 라바 써버렸는데? 아, 지금부터라도 모으면 나쁘지 않아. 라바 모아. 상대 12못이에요. 아닌가? 그냥 대군주 늦게 보낸 건가? 예. 원래 근데 사실 진작에 왔었어야 되는데 안 오는 거 보면은 그냥 그거인 듯? 저글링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대군주를 왜 저렇게 보내는 거야? 헷갈리게, 사람 헷갈리게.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광물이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에너지가 모자라. 거절. 그건 안 돼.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에너지가 더 필요해. 광물이 부족해.
시장 켜놓은 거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광물이 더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광물이 모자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응. 더 생성해. 거절. 그건 안 돼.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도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왜 안 부시지?
내 여왕이
까비. 아, 일꾼을 좀 더 잡고 싶었는데 못 잡았네요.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에너지, 베스핀 가스가 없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 에너지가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없어. 광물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 기지는 있지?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에너지가 더 필요해. 광물이 부족해.
동시장 켜놓은 거야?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저그가 정화를 맞췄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맥이 고갈됐어.
광물이 부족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진화 완료. 더 생성해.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정 켜놓은 거야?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대군주를 더 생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고수로 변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변이 완료. 아주 더 생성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광맥의 공원.
APM을 올릴 시간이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저 광물지대는 모두
설치했어. 확장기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니 이거 지겠나, 질 것 같은데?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아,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저 광물이 모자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네. 여왕 생각했어? 흘려주세요.
아 나이스 씨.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처치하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살무사를 좀 잘랐어야 되는데 자 잘랐었나?
고수로 변이. 광물이 부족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진짜 히드라.
에너지 여왕이 지키겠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간헐천이 말랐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저그가 진화를 맞췄어.
켜놓은 거야?
아싸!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에너지가 모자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광물이 부족해.
싸움이 조심이잖아.
광물이 모자라.
아, 나이스. 바로 뺐다. 씨.
광물이 더 필요해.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몰라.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에너지가 모자라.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진화 완료.
몰라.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
간헐천이 말랐어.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계속 견제해, 계속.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광맥의 고갈. 어쩔, 그건 안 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보여줘, 울트라. 너희들 얼마나 세졌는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울트라가 보여줍니다. 근데 딱히, 아, 이게 작아져서 더 잘 싸우나? 이거 얘네들이 작아진 게 왜 이렇게 더 잘 싸우는 것 같지? 아무튼 방금 그 상대의 그 러쉬 막은 게 되게 컸네요. 거기서 사실 게임 끝날 뻔했는데 되게 잘 싸먹었어.
울트라 작아져서 작아진 버프를 먹었습니다. 아, 이게 제가 군락을 빨리 갔어야 되는데 군락을 너무 늦게 가가지고 여기서 게임 끝날 뻔했거든요, 사실. 아, 근데 여기서 뒤쪽에서 양쪽으로 잘 덮쳤다, 진짜. 와, 아니, 기생폭탄도 있는데, 이거를, 야. 이게 컸어요. 이거 상대, 살모사 다 잡았었나? 봐봐, 잠깐만. 아, 살모사 다 잡았네. 살모사를 다 잡아서, 이제, 괜찮아졌죠, 상황이. 상대가 이제 상대 멀티도 없고, 저 지금 위에도 멀티를 하나 이미 지어놔서, 사실상 멀티가 4개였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자원량으로 좀 찍어 눌러 버렸죠. 자원량으로 찍어 눌렀지. 인구수 지금 80, 70, 80 차이 나죠. 보시면은 울트라가 작아졌거든요? 작아졌고, 아, 이제 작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공격이 이제 도망가면은, 도망갈 때 그러니까 때렸을 때 상대가 그 도망가는 상황이면 울트라 그 딜 안 들어갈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아마 패치됐다고 제가 패치 내역에서 본 것 같습니다.